자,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매도 타이밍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누가 보아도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구월 달을 기점으로 단기간에 급등을 한 것으로 누구든지 볼 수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요 단기간에 급등에 따라 가지고 맹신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이제 투매가 나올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요 출렁거리는 파도 속에서 과연 세력들의 의도와 세력의 흐름을 우리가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맥점 라인도 설명을 드리면서 온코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중요한 요 포인트가 무엇인지까지 모두 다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전에도 뭐 여러분들께 뭘 했습니까? 자, 시월 십삼일 그저께요. 자, 더 보유하고 있다면 필독하셔라. 더 이상 세력들, 어, 세력들에게 당하지 말자. 장중의 급락이 과연 고점의 시그널이냐. 그렇죠? 그리고 주가도 제대로 날아올랐다. 시월 십일일 날 말씀드렸고 시월 팔일 날도 말씀드렸고, 그렇죠? 여러분들께 누구보다 열심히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구월 중순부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우리 온코닉 주주분들과 함께 할 것이니까요. 여러분들도 대왕고래 아저씨 영상들 에, 꾸준하게 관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세력들은 자, 정말 욕심쟁이인 게 뭐냐면요. 자, 세력들은 이미 은밀하고 위대하게 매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올라갈 때 매집하지 않습니다. 바보가 아니에요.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결국 세력들이기 때문에 결국 세력들은 지금은 예, 오히려 이 매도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외국인은 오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미 그 전에 어저께와 그저께 이틀 연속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야금야금 조용하게 지금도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어, 뭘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뭡니까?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기술적 반등도 나올 수는 있지만 예, 우리가 그 다음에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그 테마, 그 섹터, 그 주도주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제가 제이의 온코닉 테라퓨틱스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나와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잘 보시더라도 이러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종목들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충분히 우리가 아침에 시초가 챌린지를 통해서도 빠른 수익을 또 챙겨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어떠한 좀 이슈가 있는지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주가 전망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좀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좀 주가를 먼저 좀 보시면은 일단은 오늘 올라온 이슈인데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자큐보 성장 발판을 삼아서 항암 알앤디에 박차를 가한다라는 좀 이슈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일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자사 대표 제품인 자큐보정의 흥행을 바탕으로 차세대 항암 신약 네수파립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향후 어떠한 또 이제 그 전망을 좀 내세우고 있냐면은, 온코닉 관계자는 네수파립의 성공적 개발은 환자에게 새로운 치료 옵션을 제공함과 동시에 글로벌 기술 이전 협상, 이게 중요하죠. 요 협상에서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래서 유럽에서 높은 처방 기록을 세운 만큼 네수파립과 병용 임상이 제유지 요법이라는 새로운 치료 옵션으로 발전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전히 이제 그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이러한 또 기술 이전이라든가 실적에 대한 뭐 물론 기대감도 있지만, 이제는 우리가 이 온코닉, 온코닉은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우리가 어느 시점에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으며 향후 주가 전망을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총 세 종목이 되겠는데요. 엔젤 로보틱스와 현대무벡스 그리고 동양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자, 각각의 종목들 한번 결과를 살펴보도록 해보죠. 자, 우선 엔젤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오늘 로봇 관련주인데 특별히 원익홀딩스를 제가 드린 것이 아니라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오늘 드렸습니다. 자, 요거 왜 드렸겠어요? 결국에는 세력들의 수급을 확인하고 제가 오전에 시초가 종목으로 드렸습니다. 자, 장중에 십구 퍼센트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어, 정말 우리가 지금 여전히 좀 수익 구간에서 지금 요리를 할 수 있는 지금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현대무벡스 보시면은 요것도 오늘 지금 장중에 좀 탄력을 받으면서 십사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구천육백오십 원 라인을 돌파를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 제가 갭상승의 흐름을 좀 보았고, 두 번째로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제가 확인한 이후에 수급량을 확인해서 제가 오늘 드렸습니다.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드렸어요. 뭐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드린 것도 아닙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제가 드리는지 알 수 있는 요 시간대에서 드린다는 것이고, 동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대왕고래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이어서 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세 종목 모두 다 예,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동양도 어, 시초가 검색기에 제가 떠가지고 드렸는데, 자, 요거는 오늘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어, 제대로 된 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적중률이 백 퍼센트예요. 어, 오늘도 모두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는데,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은 십 퍼센트 먹는 것도 좋고 이십 퍼센트 먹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어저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꾸준하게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챙기더라도 충분히 저는 좋은 수익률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제가 뭐 한 종목만 드리는 것도 아니고 많아야 두세 개입니다. 예, 많아야 두세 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분할 매수만 잘 해주신다고 하면은 어떤 종목에서 좀 이 약수익권으로 이제 먹는다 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초가 챌린지를 통해서 맛있게 종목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채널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이 들어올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것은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채널 입장 방법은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습니다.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클릭만으로도 바로 문자와 연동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올려두었으니까 아, 편안한 걸로 남겨주시고, 또 내일부터 또 시초가 챌린지 또 진행을 할 거니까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이러한 맛있는 종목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중요한 맥점 라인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만 육천사백오십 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삼 일 연속 좀 조정을 보이다가 오늘 좀 특별히 지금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량 없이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이 매도 물량이 좀 소화를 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달려가기 위해서는요, 어, 첫 번째로 어디를 좀 돌파를 강하게 해줘야 되냐면은 여기에요. 바로 점상과 어제의 시가 라인, 요 두 라인, 바로 이만 천백오십 원 여기를 좀 강하게 돌파해 주면은 요거는 그때부터 다시 한번, 어, 상한가, 뭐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그러한 또 흐름으로 연출될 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한 번 더 쏘아 올리고 고점을 찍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과연 이때 당시가, 예, 고점의 시그널이라고도 우리가 좀 판단할 수 있는 자리이긴 해요. 하지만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육천사백, 만 육천사백오십 원 요 라인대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요 라인을 종가상으로 이탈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제 비중을 좀 축소하시거나 대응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외국인 쪽에서는 좀 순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지만 최근에 오히려 이 물량을 개인들 쪽으로 지금, 어, 바뀌고 있는 모습이고요. 투신 쪽에서도 지금 이탈하는 모습들, 그 다음에 기관 쪽에서도 이탈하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무조건 홀딩해라 하지 않습니다. 그런 종목도 있지만 이미 저는 온코닉 아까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구월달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어, 보유하셔도 되고 홀딩, 홀딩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좀 다르죠. 예. 그러니까 무조건 홀딩하다가 항상 고꾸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은 온코닉은 이제는, 어, 뭐 당연히 매수할 만한 시점도 아니고 일단 요거는 어, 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향후 우리 온코닉은, 어, 새롭게 또 출발하기 위해서는 요 두 라인을 같이 좀 체크를 하면서 저도 한번 모니터링을 하-, 해보고요. 만약에 이만 천이백, 어, 이만 천백오십 원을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하면 어디, 어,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느냐? 자, 저는 이 상승률 요 정도, 어, 거의 상한가거든요. 그러니까 상한가 한 방은 더 갈 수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찍고 신고가 경신한 다음에, 예, 좀 빠지거나, 어, 또 그 다음에 어떻게 올라갈지 몰라요. 그거는 세력들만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 돼서 제가 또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릴 것이니까요. 미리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좀 이익 실현을 극대화하는 종목이 있는 반면에 또 아침마다 어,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어, 어차피 시초가 챌린지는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세력들은 또 수급량이 아침에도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좀 여러분들이 좀 빠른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이 채널을 통해서도 한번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채널은 누구든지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채널 입장 방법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구칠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 또는 영상 하단에 그 이제 문자 링크 있으니까 클릭 한 번만으로도 어, 여러분들이 맛있는 종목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빠른 매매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초가 챌린지는 내일도 어, 진행을 할 것이기 때문에 미리 들어오셔서 제가 어떤 종목 드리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